자, 이번에는 여러분들께 어, 넥슨 이 차 비밀번호 변경하는 법 알려드릴게요. 어, 처음 이 차 비밀번호 잘못 정했거나 아니면 내가 대리나 다른 걸 할 때 이 차 비밀번호를 변경해야 될 때 어디서 하는지 굉장히 헷갈려요. 막 환경 설정에도 들어가 보고 막 위에서도 찾아보고 하는데 안 보여. 자, 그래서 어디서 하는지 알려드릴게요. 자, 먼저 밖으로 나옵니다. 자, 밖으로 나오면 여기서 대표팀하고 리그팀하고 선택하는 장면이 있죠. 여기서 오른쪽 맨 위에 보시면 어, 열쇠 버튼이 있어요.
Surprise, motherfucker.
그쵸? 자물쇠, 자물쇠 열쇠 같은 거. 요거를 클릭해 줍니다. 그 다음에 현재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시고, 현재 비밀번호. 자, 그 다음에 비밀번호 변경 버튼을 눌러주세요. 그 다음에 자기가 바꾸고 싶은 비밀번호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칠칠칠칠로 바꿀 건데, 칠칠칠로 바꾸고 확인 누르고 한 번 더. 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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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. 자, 이렇게 하면은 비밀번호 변경이 완료된 겁니다. 굉장히 쉽죠? 자, 이거 굉장히 쉬운데 의외로, 의외로 이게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헤매는 분들이 있어요. 저도 솔직히 조금 <laughs> 헤맸거든요. 자, 그래서 이 차 비밀번호 바꾸는 법 굉장히 쉽지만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이 있을까봐 피파 처음 하신 분이나 초보자들을 위해서 제가 설명 한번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